안녕하세요. 5월 11일 자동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건 검색 시 동일하게 세팅하겠고, 자, 3579 보유 종목들 분할 매도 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9시 되면서 장 출발했습니다. 자, 종목들 오늘도 좀 빠른 대응, 어제와 마찬가지로 장 초반에 한번 대응해 보도록 하겠고, 자, 오늘 지수는 조금 상승해서 출발할 것으로 보이는데 저희 보유 종목들은 아직까지는 뭐 크게 올라가 주는 종목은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. 자, 제일제강 상승 출발해서 순식간에 좀 밀려나네요, 지금. 자, 웰크론 같은 경우도 내려왔고요. 자, 전방이 상당히 높은 가격에서 출발했는데, 자, 전방 먼저 한번 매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방 4분의 1 지금 정정 매도했는데 보시면 호가 갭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정정 매도하기에 조금 어려움이 있고요. 자, 오늘 지수는 상승 출발했는데 저희 보유 종목들은 좀 하락하는 종목들이 조금 더 많지 않나, 뭐 비슷비슷해 보이는데요. 자, 일단은 매도를 좀 해야겠습니다. 전방 지금 4분의 1 매도하고 나서 다시 또 내려왔는데, 자, 지금 호가 갭이 크기 때문에 한번 적절히 잘 대응해 보겠고요. 자, 웰크론도 많이 내려왔습니다. 지금 고점 대비 뭐 경남스틸, 전방 이런 식으로 2%씩 내려온 종목이 많은데, 자, 일단 여유 되는 대로 한번 매도해 볼게요. 자, 그래서 오늘 뭐 강하게 상승해주는 3%씩 올라와주는 종목은 아직까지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전방 4분의 1 정정 매도한 것 외에는 오늘 좀 아직까지 강한 종목 없고, 제일제강이 조금 상승합니다. 거의 3% 다 왔는데 어제 매수해서 좀 하락해서 마감했어요. 3% 지금 이제 1920원 3%인데 한번 매도 됐고요. 자, 제일제강 먼저 오늘 3% 도달해 줍니다. 자, 전방도 다시 소폭 상승하고 있고요. 자, 제일제강 4분의 1, 갤럭시 SM도 4분의 1 하나씩 정정 매도했습니다. 자, 제일제강은 조금 더 올라가면 한 5% 정도까지 도달해주면 좋겠고요. 자, 웰크론 요런 게 오늘 좀 많이 빠져서 아쉽습니다. 경남스틸 요런 거 좀 지켜보고 있고, 자, 일단 소폭 수익권 뭐 0. 몇 프로 수익권 들어가 있는 종목, 그 다음에 0. 몇 프로 한 1% 손실 들어가 있는 종목, 자, 요런 게 많고, 뭐 제일약품이야 뭐 기존에 크게 손실 나던 것이고, 티플렉스 뭐 한 5% 조금 올라서 5% 정도인데, 아직 고만고만한 본전권 수준에 있는 종목들 움직임 좀만 상승 나와주면 또 잘 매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시장은 상당히 좋습니다. 코스피 0.5%, 코스닥 한 0.7% 가까이 상승하면서 지금 또 밑에서 출발해서 계속 들어올리고 있기 때문에 시장 상황은 상당히 좋은데요. 저희 보유 종목들 보시면은 다 뭐 0. 몇 프로 손실권 들어가 있습니다. 전방, 갤럭시 SM, 제일제강, 한일단조, 뭐 경남스틸, 웰크론.
까지 전부 엔지스테크놀로지 0.45% 수익권인 거 빼고는 전부 마이너스 본전권 수준에 머무르고 있는데 종목도 조금씩 올라오는 거 있죠. 자, 0. 몇 프로 손실권에서 조금만 수급 들어오면 또 수익권 들어갈 수 있는데 종목을 좀 줄이긴 줄여야 되는데 아직까지 좀 올라와주는 종목 없어서 기다려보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는 충분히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, 제일제강 먼저 한번 매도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. 자, 오늘 세게 올라가주는 종목이 없어서 일단 정정을 좀 하고 있습니다. 한일단조 보합권에서 절반 매도했고요. 자, 엔지스테크놀로지 한 2% 들어와 있는데 이것도 32,600원, 32,650원에 4분의 1씩 매도해서 절반 매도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제일제강 같은 경우는 다시 하락하면서 고점 대비 5%씩 내려왔는데 이것도 다시 본전권 정도 수준 들어가면 일단 전량 매도할 수 있도록 해보겠고, 자, 경남스틸도 한 4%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일단 시장 좋은 가운데 종목들 움직임이 썩 좋지는 못한 상황이고, 자, 그래서 짧게 짧게 정정해서 조금씩 더 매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코스닥 지수는 상당히 강한데요. 제약바이오 섹터로 오늘 수급이 확 몰리면서 저희 계좌는 그렇게 좋지 못한 상황입니다. 자, 제일제강이 3%까지 아까 도달했었죠. 그래서 고점 대비 지금 8% 이렇게 내려왔고요. 경남스틸 마찬가지로 제강 쪽 종목인데 4% 내려왔습니다. 자, 그 와중에 저희 계좌 내에 제약바이오 종목이 한 종목이 있습니다. 제일약품. 엄청 막 20 몇 프로 손실 중인 종목인데 제일약품이 오늘 그나마 좀 반등해주면서 3%, 5% 지금 절반 매도됐고요. 나머지 절반 물량 남아있는데 제일약품도 가슴 아픕니다. 마이너스 20 지금 4%인데 자, 조금만 더 보다가 물량이 이제 100만원보다 아래쪽으로 남았기 때문에 이 종목은 또 손절 처리할 수 있도록 진행해 보겠습니다. 또 매도 되고서 또 벌써 2% 내려왔는데 오늘 제일약품도 처리할 수 있으면 한번 처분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티플렉스가 3% 반등 나와주면서 3,220원 4분의 1 매도 됐습니다. 자, 티플렉스 지금 여전히 단일가 매매 진행되고 있는데요. 자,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단일가 매매 풀리게 됩니다. 단기과열 종목 지정 해제되기 때문에 자, 일단 그거 해제를 앞두고서 오늘 좀 반등이 나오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 있고요. 자, 일단 좀 더 올라오면 팔리겠지만 티플렉스는 다음 주에 한번 처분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웰크론 같은 경우는 지금 본전권, 그 다음에 제일제강이 상당히 많이 빠졌죠. 제일제강이 고점 대비해서 7.5%나 내려왔는데 자, 3% 도달 후에 하락했기 때문에 매도를 못한 것이 뭐 상당히 아쉬운 상황입니다. 자, 일단은 3시까지 종목들 반등 좀 나오는지 지켜보겠고요. 네, 3시에 오늘 종가 베팅 될 때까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오후 3시 됐습니다. 자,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1% 이상 상승하고 있고요. 자, 티플렉스 같은 경우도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. 자, 이제 마이너스 2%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, 자, 제일제강, 경남스틸 두 종목이 있는데, 자, 제일제강도 조금 올라왔어요. 좀 올라와서 이제 마이너스 한 4%대 손실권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경남스틸, 제일제강 보면 4%, 5%씩 5% 내외로 하락했기 때문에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만, 이 종목은 일단 홀딩한 채로 다음 주에 한번 매매 진행해 보겠고요. 자, 3시 넘어가면서 이제 컨버즈부터 조건 검색식 한 종목 포착됐는데, 자, 오늘은 뭐 많이 걸릴 것 같지 않습니다. 한 5종목 정도 조건식에 걸릴 것으로 생각되고, 최근에 뭐 계좌 내 현금 보유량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런 현상 또 지속된다면 다시 투자 금액 늘리는 방안도 한번 고민해 보겠고요. 자, 비츠로테크도 하나 걸리고, 자, 이제 속속 몇 종목 걸려서 매수 체결 될 텐데 한번 매수 체결되는 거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5월 11일장 모두 마감했습니다. 코스닥은 제약바이오 상승, 그리고 기타 다른 섹터도 강하면서 1.3% 가까이 상승해서 마감했고요. 자, 티플렉스, 저희 손실 중이던 종목 티플렉스가 다음 주 월요일날 단기과열 종목 해제되는데 그거 앞두고 동시호가에서 상승 마감하면서 전량 매도됐습니다. 그래서 티플렉스 뭐 소폭 손실 본전권 수준에서 마감했고요. 자, 오늘 조건 검색식에 총 6종목 잡혔는데 6종목 다 매수됐습니다. 비츠로테크부터 까뮤 ENC까지 6종목 풀 매수되었고, 자, 2% 올라오면서 매도된 종목은 없고요. 비츠로테크, 그 다음에 비츠로시스 요 두 종목, 비츠로 형제가 오늘 좀 하락해서 마감하면서 계좌 수익률이 조금 낮아졌네요. 자, 그래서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종목들도 한 4종목 정도밖에 남지 않았고, 자, 그리고 오늘 6종목 매수됐고요. 자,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는 다음 주 5월 16일인가 이제 거래정지 풀리는데, 네, 그때 이후로 한번 매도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금요일이니까 매매 수익 현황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누적 수익률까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5월 11일 금요일이었고요. 오늘 매수가 총 6종목 됐습니다. 매수 금액, 매도 금액 거의 비슷하고 매도 금액이 조금 많았는데, 자, 매수 6종목 됐고, 오늘 매도한 종목들 보시면 티플렉스 뭐 본전권 잘 빠져나왔죠. 자, 제일약품 절반 손절되었고 나머지 절반 물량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요. 자, 그래서 오늘 그 다음에 무승부 종목이 제일제강도 절반 매도, 뭐 본전권 수준에서 절반 매도하면서 자, 2무, 2무 1패, 네, 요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오늘 짧게 짧게 수익 본 종목들이 좀 보입니다. 자, 짧게 짧게 수익 본 종목들 한번 보면 조금 높았던 게 한 3%대 전방 정도고 나머지는 1%대, 네, 갤럭시 SM, 그 다음에 한일단조, 웰크론, 엔지스테크놀로지까지 총 5종목이 있네요. 그래서 오늘 5승 2무 1패 기록했고, 1패가 제일약품 절반만 팔았는데도 상당히 손실이 많이 났습니다. 손익금액은 55,500원 정도 됩니다. 자, 그래서 2.2% 정도 오늘 매도한 종목들 수익률은 2.2%고요. 자, 그래서 오늘 매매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았죠. 매수 매도 한 1,500만원 정도로 그렇게 많았던 날은 아니고, 자, 이제 주간 수익률하고 그 다음에 누적 수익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5월 7일부터 5월 11일까지 한번 조회해 보겠습니다. 5월 7일은 자, 어린이날 대체 휴일로 휴장이었고, 이번 주 화수목금 4거래일 매매됐는데 월요일날, 아, 화요일이죠. 화요일날 시장 급락하면서 시장이 엄청 빠졌습니다. 3.4% 빠졌는데 코스닥이 저희 계좌는 한 0.9% 정도 손실 났고, 자, 수요일 0.7% 수익, 어제는 한 1.1% 수익 났고, 오늘은 한 0.45% 정도 수익 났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주 저희 계좌 누적 수익률은 한 1.35% 정도 되고요. 자, 그동안 코스닥 같은 경우도 오늘 또 상승하면서 1.1%대, 자, 코스피 같은 경우는 한 0.6% 상승했습니다. 자, 그래서 보시면은 시장 대비해서 조금 더 높은 수익률, 계좌 수익률 올렸고, 자, 자동매매 시작한, 자, 이제 7월 17일부터 한번 조회해 보겠습니다. 자, 거의 이제 10개월 다 돼 가는데, 자, 조회해 보시면 지난주에 80, 한 5% 됐나요? 그래서 이번 주 조금 올라가서 한 89%, 네, 90% 근접했고, 남은 두 달 동안 이제 100% 넘길 수 있지 않을까 한번 기대해 보고 있는데, 최근 시장이 좀 만만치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깨지지 않고 조금이나마 수익 올리고 있는 것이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100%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 빨리 계좌 수익 잘 나서 100% 달성했으면 좋겠고요. 자, 이번 주도 그래도 계좌 수익률 1% 이상 났기 때문에 나름 괜찮은 매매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5월 11일 금요일 매매 방송 이렇게 마치고 또 다음 주에 매매 방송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